자, 안녕하세요, 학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바벨 홀딩 컬 딱 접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각을 유지하면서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건데, 제가 한번 100kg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20, 20 해가지고 한 40kg고 바 무게가 한 7kg, 8kg 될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40kg 도전. 자, 이렇게 먼저 딱 접어서 이 상태에서 내려와서 이게 올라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은 이제 복대를 안 했지만서도 제가 이제 중량이 올라가면 허리 보호대 차고 들어갈게요. 일단 40kg 딱 하나.
리프팅만?
예. 자, 하나, 둘, 됐습니다. 자, 이제 60. 이렇게. 자, 성공. 자, 이제 20, 20, 20 해가지고 80, 이제 87kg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딱 이제 팔꿈치 고정하려고 자, 요거 꺾였고요. 허리보호대랑 숙이기 때문에 허리보호대 필수로 차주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87kg. 자, 들어줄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우와, 좋아. 아, 어거지로 성공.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20, 25kg, 40, 80, 90, 20밖에 하면서 한 97, 98kg 됩니다. 제가 지금 왼손, 오른손이랑 지금 힘 차이 심해가지고 왼손만 이제 손목 보호대 그냥 감았고요. 아, 이거 모르겠네요. 모르겠어. 잠시만요. 좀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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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 아! 실패. Yes. 와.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